여러분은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배를 첫 번째로 선택하는 사람들, 말씀을 첫 번째로 선택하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첫 번째로 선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상준쌤을 진짜 좋아해요. 물론 성격이 유별난 점도 있고 날카로운 점도 있고 와이프도 그 소리를 듣고 웃긴 하지만 나는 상준쌤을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을 위해서 다 열심히 일을 하는 거야. 남들보다 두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심히 일을 해요. 야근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아요. 왜? 주일에 맞춰야 되니까. 예배가 첫 번째가 돼야 되니까. 나는 상준쌤의 이 태도와 모습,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이 모습이 우리 태그 아이들에게도 흘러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운데 무엇이 첫 번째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라. 예배가 첫 번째가 되십시오, 태그. 말씀이 첫 번째가 되십시오, 태그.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의 첫 번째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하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대답해요. 우리 오늘 본문 출애굽기 20장 2절과 3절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간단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고 나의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나의 기쁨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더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내 생명도, 내 행복도, 우리의 기쁨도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선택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섬기는 것은 당연한 태도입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길 축복해요. 그런데 성경은 이상해요. 뭔가 조금 이상해요. 왜냐하면은 오늘 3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한 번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목사님이 찾은 것만 14번이 나와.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선택하며 살아갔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생명 주셨는데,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더하시고 하나님이 능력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선택하며 살아갔다는 거예요. 농사의 신을 선택해요. 비의 신을 선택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신들을 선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들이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 신이 유익을 안 줘요? 줘요. 줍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신들이 유익을 안 줘요? 줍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른 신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한 가지를 잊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섬기는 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한번 따라해볼래요? 나의 하나님은 창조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시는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 모든 개념, 모든 형상, 무엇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이 이야기했지만 다른 신이 유익을 줘요, 안 줘요? 준다고. 준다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다른 신을 선택하는 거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른 신을 선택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주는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거야. 여러분, 셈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창조주. 세상의 모든 축복, 세상의 모든 능력, 세상의 모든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 다시 말해서 세상이 우리 가운데 준다고 약속하는 그 힘, 능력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실 수 있는 것의 그림자에 불과해요. 결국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잘못 선택해. 잘못 선택하면 하나님은 또 얘기해. 아, 선택하지 마. 선택하지 마. 이 이스라엘의 잘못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게 뭐예요? 한번 따라해보자. 우리도, 크게 우리도 선택해야 된다. 그렇지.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선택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요. 하나님을 선택할 거예요? 다른 신을 선택할 거예요? 하나님을 포기할 거예요? 다른 신을 포기할 거예요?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선택과 포기라는 책임이 남아져 있는 거예요. 우리 태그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신 앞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는 마치 신과 같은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응진아, 뭔지 잘 알 것 같아. 그게 뭐예요? 아, 그렇지. 목사님의 설교 핵심을 꿰뚫었어. 잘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돈이라는 이름의 신이 있어요. 세상은 돈을 중심으로 모이고 돈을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세상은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냐, 누가 더 돈을 잘 쓰냐, 누가 더 돈을 많이 갖고 있느냐를 보여주고 나타내는 방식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세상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중심은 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걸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은 그래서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목사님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물어봅니다. 태그, 자기 마음의 중심을 살펴봐요. 여러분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에요? 돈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중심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에요? 돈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6장 24절 큰 소리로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선택해라. 우물쭈물하지 말고 그리스도인들이여, 주저주저 하지 말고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확실한 선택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돈의 가장 큰 무서운 점이 뭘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돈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서움이 뭘까요? 하나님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이 돈이 하나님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이 돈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야. 이 돈이 우리의 행복을 보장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야. 이 땅을 살다 보면 진짜 이것이 그렇게 느껴져요. 돈이 나를 지키는 것 같고 돈이 나와 함께 했을 때 내가 행복해지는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아까도 목사님이 이야기했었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인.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 아멘. 가장 먼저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 아멘. 예배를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순종을 선택하는 사람들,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선택하려고 할 때 세상이 이 돈을 가지고 우리의 중심을 흔들기 시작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너 정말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해도 괜찮은 거야? 이렇게 질문한다니까. 다민아, 돈이 주는 편안함, 돈이 주는 안락, 돈이 주는 힘, 그거 정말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해도 돼? 라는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하는 거야. 응서야, 너 큰 돈 만질 수 있는데 정말 예배 선택할 거야? 정말 말씀대로 살 거야? 이런 얘기를 언젠가 우리 가운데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공격이 효과적일 것 같아요? 효과적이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봐요. 이 공격이 효과적일 것 같아요? 효과적이지 못할 것 같아요? 안타까운 <laughs> 사실은 이 공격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첫 번째를 잃어버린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목사님이 정말 사랑하는 한 동생을 만났어요. 목사님이 10대 때부터 자라면서 같이 있었던 오성원 목사랑도 친구고 신옥수 목사랑도 친구고 8년 동안 사역자의 길을 가던 친구예요. 여러분, 사역자는 돈에 강할 것 같아요? 약할 것 같아요? <laughs> 그 친구가 대뜸 목사님을 만나자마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형, 저 그만뒀어요. 결혼할 여자가 있는데 결혼할 돈도 없고 결혼해서 살 돈도 없어서 저 그만뒀어요. 앞으로 어떡하죠? 이 동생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모습이 뭐예요? 돈에 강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야. 돈의 공격이 너무나도 강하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서 살아요? 아니죠. 우리 지금 세상에서 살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세상은 돈으로 만들어진 장소예요. 돈을 자랑하는 장소예요. 그런데 이런 세상에서 그 돈이 나의 중심을 흔들면서 공격해. 우리는 이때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 거야? 우리는 이때 어떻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거야? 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축복합니다. 돈이 주는 공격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돈이 주는 공격 앞에 당연히 무너져 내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첫 번째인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첫 번째를 어떻게 갖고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지키고 살아갈 것인가? 지킬 수는 있는 것인가? 지킬 수 있다면 그 방법은 무엇인가? 나는 우리 태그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길 축복해요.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 가운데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길 바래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첫째, 크게 첫째, 돈의 말은 거짓말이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돈이 나를 지키는 거야? 돈이 내 생명을 지켜요? 돈이 내 행복을 지켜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내 생명을 지켜가신다. 우리 이사야 40장 10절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팍 바뀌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돈의 가장 큰 거짓말, 돈의 가장 큰 무서움은 하나님 행세를 한다고 아까 목사님 이야기를 했었죠. 돈이 내 생명 같은 거야. 돈이 없으면 내 행복이 사라질 것 같은 거야. 돈이 없으면 아우 나 정말 큰일 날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이것이 돈이 우리 가운데 하는 거짓말이에요. 이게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이번 주에 목사님이 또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번 주에 목사님 진짜 바빴어요. 할 일도 많았고 찾아오는 사건도 많았고 이번 주에 목사님 사모님이 2층 침대를 사고 싶어 했어요.
누구나 2층 침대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이들과 함께 2층 침대에서 자면서 아이들이 위에서 점프하고 와 이러면서 얼마나 행복하고 재밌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목사님의 집은 좁아요. 좁기 때문에 2층 침대를 살려고 하면 다른 무엇인가를 버려야 됩니다. 목사님 집이 그래요. 자, 그래서 무엇을 버리기로 결정했냐면 옷장을 버리기로 결정했어요. 옷장을 버리자. 행거가 있으니까 옷장을 버리자. 그래서 옷장을 버리기 위해서 분리하는데 목사님 사모가 키가 작으니까 잘 보이지 않잖아. 근데 이렇게 나사못으로 이렇게 분리를 하다가 우당탕탕탕 하더니 옷장 위에 있었던 무거운 물건들이 목사님 사모 머리 위로 다 쏟아진 거야. 팡팡팡팡. 몰랐지 나는. 근데 전화가 왔어. 오빠 살려줘. 앞이 안 보여. 숨이 안 쉬어져. 살려줘. 결론적으로 제 사모는 지금 건강해요. 안전해요. 병원에 가보니 가벼운 뇌진탕, 가벼운 뇌출혈이 났다고 합니다. 뇌출혈은 이제 피가 압이 높지 않으면 자연 흡수가 된대요. 그래서 메스꺼우면 병원으로 가서 CT를 찍어라. 근데 하루만 메스껍고 이제 메스껍지 않아요. 기도해줘요. 알았죠? 기도해줘요. 잘 아물 수 있도록. 자, 그런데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가 뭐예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야? 2층 침대를 살려고 하는 게 잘못이었다 이런 얘기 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아니, 목사가 목사답게 분수대로 살아야지 왜 욕심을 부려서 2층 침대를 살려고 했어? 이런 얘기를 지금 목사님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요. 돈은 결국 나의 어떤 것도 지켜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요. 돈은 결국 나의 어떤 것도 지켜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세상을 살다 보면 돈이 내 생명 같아. 돈이 내 기쁨 같아. 그런데 오늘 사건처럼, 목사님의 사모에게 나타난 사건처럼 내가 내 죽음이란 놈을 직면하기 시작할 때 내 돈은 날 위해서 뭘 해? 여러분 잘 들어요. 돈이 나한테 생명을 지켜준다고 약속을 하는데 내가 죽음이란 놈 앞에 직면하는 그 순간 내 돈은 날 위해서 뭘 하냐고. 이 순간 돈의 거짓말이 탄로나는 거야. 사실 나 아무것도 안 지켜줘. 지켜주는 것처럼 얘기한 것뿐이야. 속았지? 근데 이때 알게 되면 늦는 거지. 큰일 나는 거야. 여러분, 이때 알게 되면 큰일 나는 거야. 나는 여러분이 지금부터 돈의 거짓말에 속지 않는 사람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돈보다 소중하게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나보다 낮은 돈이 나를 어떻게 지켜? 얘들아, 잘 생각해. 잘 생각하세요. 나보다 낮고 나보다 천한 돈이 나를 어떻게 지켜요? 나는 돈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거예요.
태그 돈의 거짓말에 속지 마라. 돈의 거짓말에 속지 마라. 돈이 너희들의 모든 것을 지켜줄 수 있다는 그 거짓말에 속지 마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야. 죽음 속에서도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거예요. 사망 속에도 가만두지 않으시고 그 사망 속에 예수님을 보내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 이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데 둘째 한번 따라해. 둘째, 따라해서 둘째, 돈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그렇지, 돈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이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민을 하죠. 갈등을 해요. 그런데 결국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때 하나님보다 돈을 더 쉽게 결정하게 돼요. 사람들도 그렇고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고. 이게 우리 안에서 돈이랑 갈등이 일어났을 때 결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보다 돈을 더 쉽게 결정해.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을 선택하면 행복해질 것 같아. 하나님을 선택하면 겸손해질 것 같아. 하나님을 선택하면 진솔해질 것 같아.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선택하면 가난해질 것 같아. 그래서 선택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선택을 못하는 거야. 신앙과 가난은 짝꿍이라는 이미지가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거야. 신앙대로 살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 이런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거야. 하나님을 선택하면 우린 결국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하나님이 힘주시지만 힘들긴 할 거야. 이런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게 된다면 이 생각이 얼마나 바보 같은 생각인지 금방 알 수 있어. 여러분, 아까 목사님이 이야기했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창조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전능자, 지금도 다스리시는 분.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세상의 부와 명예와 존귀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 아멘. 아멘. 그 주인의 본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 가운데 그걸로 속이지, 부하게 해줄게, 존귀하게 해줄게, 명예롭게 해줄게. 그러나 그 모든 개념이 어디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제어하시고 하나님이 실제로 운행하시는 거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부와 존귀와 명예를 우리 가운데 잘 주세요? 잘 주지 않으세요? 잘 주지 않으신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 머릿속에 가난과 신앙은 짝꿍이라는 잘못된 이미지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왜 잘 안 주실까? 왜 잘 안 주실까? 한번 따라해 볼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아멘, 아멘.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들어가길 바래요. 목사님에게 아들이 있어요. 요즘 들어서 디즈니에 푹 빠졌답니다. 그래서 디즈니 뭐 정글북 보면서 오, 뱀 무서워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라이온킹 보면서 데스바냐 막 이런 노래 부르기도 하고 <laughs> 엄청 좋아해요. 장난감도 좋아하고. 목사님은 내 아들이 보여달라는 그 애니메이션 장난감 다 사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 되지 않거든. 그런데 목사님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나는 내 아들이 그거 다 하면 분명히 망가질 거라는 거 알고 있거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갖고 싶은 대로 갖고 한계가 없는 인생을 살다 보면 그 아이는 망가지게 돼요. 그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영적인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수준의 축복, 하나님 수준의 부와 존귀, 명예를 받아낼 수 있는 영적인 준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가복음 6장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되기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무엇을? 우리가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예배를 먼저 선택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말씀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성령님의 세밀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을 먼저 선택하지 못하잖아? 축복 앞에 무너지는 거야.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지 못하잖아? 내게 온 작은 축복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를 살고 있죠. 그렇죠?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믿음은 고난 속에서도 버티는 믿음이 아니에요. 고난 속에서도 힘들어도 버티고 막 이 깎게 물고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지금 필요한 게 아니야. 왜? 현대사회는 우리 가운데 고난을 주지 않거든. 현대사회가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축복을 줘요. 여러분 가운데 좋은 것을 주는 거야. 그리고 작전은 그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하지 못하게 하는 거지. 그 좋은 것을 포기하기 싫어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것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 영적인 눈이 뜨라. 태그. 이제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하나님도 알 만큼 알았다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자각했다면 영적인 눈을 뜨라. 내 손에 지금 쥐고 있는 게 무엇인지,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쫓고 있는 것인지. 아멘으로 크게 대답해볼까? 정말 크게 마지막에 이것만 하고 설교 끝낼게. 우리의 생명은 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 입었어 방금.
자, 크게 합시다. 알았죠? 우리의 생명은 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우리의 미래는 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라고. <laughs> 우리의 행복, 우리의 기쁨, 우리의 만족은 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지. 내가 더 가진다고 행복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행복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무엇이 첫 번째이고 무엇이 실체이고 무엇이 그림자인지 우리 태그는 잃어버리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기도할까요?